안녕하세요. 다니엘라입니다. 어, 요번에 뜰 거는 헬로키티 모양의 도너츠 수세미입니다. 사슬은 스물일곱 코로 시작을 해서 세 단은 코 늘림으로 떠줬고요. 그 다음에 또 세 단을 코 줄임으로 해서 총 여섯 단 떠주시면 이렇게 도너츠 모양이 완성이 돼요. 요 구멍은 돗바늘이나 이제 코바늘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양쪽 귀도 떠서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 해주시고, 리본은 따로 떴어요. 따로 떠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코바늘이나 돗바늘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늘은 저는 이제 오 호를 사용했고요. 사슬 스물일곱 코를 만들어 주세요. 음, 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사슬 스물일곱 코를 하셨으면 처음 떴던 곳에 처음 코에 바늘을 집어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어, 이거는 지금 각 사슬 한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떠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총 한길긴뜨기가 스물일곱 개, 스물일곱 개 나오게 떠주시면 돼요. 사슬 세 개로 기둥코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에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세요. 그 다음 코에 그 다음 사슬에 또 한길긴뜨기 하나. 어, 저는 이렇게 위에 사슬 이렇게 한 줄로 하시면 이렇게 좀 늘어나서 힘이 못 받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음 앞코쯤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아래는 코가 하나, 위로는 두 개 가게끔 그런 식으로 잡아서 떠주시면 훨씬 튼튼해요. 한길긴뜨기 또 한번 뜨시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보시면 아래 하나, 위에 두 개 가게끔 바늘을 요 앞쪽에다 바로 넣어주시면 튼튼하게 뜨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스물일곱 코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물일곱 번째 코요. 스물일곱. 그 다음에 처음 사슬 올린 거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단이 완성됐고요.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단부터는 코 늘림을 해줄 거예요. 어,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는 두 개. 요런 식으로 떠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떠보겠습니다. 사슬코 세 개 올리시고요. 한길긴뜨기 이제 하나로 치셨으니까 기둥코가 한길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세 번째에는 한길긴뜨기가 두 개. 자, 한 개 뜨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주, 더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한길긴뜨기 세 번째에서는 같은 코에 두 개. 하나, 둘. 다시 한번요. 하나. 수세미는 쫀쫀하거나 이렇게 타이트하게 뜨시는 것보다 느슨하게 뜨시면 거품도 잘 나고 쓰시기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느슨하게 떠주세요. 세 번째에는 한길긴뜨기가 하나 더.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이렇게 반복해서 이 단 마지막까지 떠주세요. 자, 끝까지 오시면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이 납니다. 그러면 또 처음 사슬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두 번째 단 완성했고요. 세 번째 단도 똑같이 코 늘임인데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세 번째에는 두 개. 두 번째 단과 똑같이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한길긴뜨기 하나 하나, 세 번째에서는 두 개. 이런 식으로 또 똑같이 세, 세 번째 단도 떠주세요. 사슬 세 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세 번째 코니까 두 개로 떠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번째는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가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까지 완성해 주세요. 자, 마지막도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이 났어요. 그러면 또 사슬코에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코늘림 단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는 코 줄임 세 단이 남았는데, 어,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네 번째 단은 코 주름이고요. 이거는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 두 코 모아뜨기를 계속 반복하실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뜨시고 두 코 모아뜨기 한번 해볼게요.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세 개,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실 걸어 가져와서 두 개 빼고 또 실 감아서 다음 코에 두 개 빼고 나머지 한꺼번에 이렇게 하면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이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두 코 모아뜨기, 실 한번 걸어서 두 개 빼고 다시 다음 코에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나머지 한꺼번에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길긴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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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모아뜨기, 한길긴뜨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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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모아뜨기, 이걸로 반복해서 네 번째 단 끝까지 떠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세 개로 끝나는 게 맞습니다. 어, 한길긴뜨기로 세 개까지 뜨시면 네 번째 단이 끝납니다. 한번 떠볼게요.
하나, 둘, 셋. 세 개까지 다 떠주셨으면 다시 기둥코에, 첫 코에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일, 이, 삼, 사, 네 단이 완성됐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다섯 번째 단 뜰 건데요. 다섯 번째 단도 똑같이 코 줄임으로 뜨시면 돼요. 어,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두 코 모아뜨기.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두 코 모아뜨기. 지금 전 단과 똑같이 해주시면 코 줄임 오 단이 완성됩니다. 한번 떠보세요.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세 개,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다시 한번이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한길긴뜨기 셋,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나머지 끝까지 떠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두 코 모아뜨기까지 떠주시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한길긴뜨기 네 코로 끝나면 마, 맞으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네 개로 끝이 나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끝이 나면 뭐 코가 빠졌거나 뭐 더 추가하신 거 없이 맞게 잘 뜨신 거예요. 그러면 또 사슬 끝에 코에 빼뜨기 하시고요. 둘, 넷, 다섯. 이제 마지막 한 단 코줄임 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 이거 도너츠 모양은. 이번 단도 전 단과 똑같이 한길긴뜨기 세 개 뜨고 두 코 모아뜨기, 한길긴뜨기 세 번 뜨고 두 코 모아뜨기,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마지막 여섯 단이 끝납니다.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세 개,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음, 이렇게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둘, 한길긴뜨기 셋, 그 다음에 두 코 모아뜨기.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반복해서 마지막 끝까지 떠주세요. 자, 마지막 여섯, 여섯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 두 개로 끝이 나면 맞게 뜨신 거예요. 한길긴뜨기 두 개예요. 마지막은 하나, 둘. 그렇게 해서 사슬 끝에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단 다 떴고요. 이 실을 조금 돗바늘로 동굴 안에 그 구멍을 메꿔야 되기 때문에 조금 길게 여유있게 한 두 뼘? 두 뼘 정도 이렇게 남겨주셔서 끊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모양 많이 보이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뒤집으니까 훨씬 포근포근하니 더 도너츠, 먹음직스러운 도너츠 같이 보여서 한길긴뜨기 이렇게 겉에보다는 이렇게 뒤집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 두 겹을 겹쳐 주시고요. 일단은 바늘, 돗바늘에다가 어, 돗바늘 혹시 돗바늘 없거나 귀찮으신 분은 이렇게 일단은 실은 감춰 두시고요. 이렇게 코를 집어넣어서 끌어오시면 돼요. 끌어오시고 다시 원하시는 간격 한 한 칸 건너 정도? 많이 뭐 쫀쫀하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다시 걸어서 반대편으로 빼주시고 다시 반대편 코바늘에 걸어서 안으로 잡아 당겨 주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벌어진 구멍을 메꿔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는 돗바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요. 지금 안쪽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지금 바느질 이렇게 멈췄네요. 너무 꽉, 너무 꽉 이렇게 실을 잡아당기지는 마시고 살짝씩 헐렁하지 않을 정도로만 잡아당겨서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감침질? 감침질 하듯이 요런 남은 실은 안으로 숨겨주시고 이렇게 감침질 해주세요. 여기가 실이 보이니까 매듭 쪽에 한 번 더. 음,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메꿔졌고요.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매듭을 한 번 더, 한 번 더 매듭을 짓고 넘어가겠습니다. 아이고, 빠지네요. 다시 구멍 사이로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더 고정이 돼요. 그러고 요거를 요 실 안쪽으로 빼주시고 나머지 튀어나오는 실은 끊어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주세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도너츠, 도너츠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양쪽 귀를 떠주시면 이제 헬로키티 도너츠 얼굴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일단 귀는 다시 보여드릴게요.